지금 다 빼대.
천천히 맛있게 드세요.
예, 예, 고맙습니다. 여기 나와봐. 언제 먹는데? 그런 거.
내가 이사 가서 내가 이사 가서.
안녕하세요, 유입니다. 지금 저희 두 가지를 한번 맛봐보시겠어요?
그냥 수은이 배가 잘 보이니. 언니, 나 입술 좀 바르고 지금. 들고 먹어야 돼?
싫어.
한 번만 해줘.
킹 바트라슈.
그니 오늘 알았지?
응.
음, 맛있어.
근데 오늘 킹 바트라슈 같은 일이 많았어. <laughs> 박소은 때문에.
내가 맨날 피드에도 몇 번 올렸는데 스토리에. 언제 옛날 집에서 자주 먹지 않아?
기억이 안 나. 음. 멜론은 한국말이 없나 보네.
참외.
초록과일.
응?
참외과잖아.
초록, 초록 참외.
수박과?
초록과 참외 이런 건가?
뭐라고? 초록과 참외.
연두 참외.
달콤한 참외?
참외도 달콤한데.
참외 안 달콤해. 오이과 같은.
왜? 참외 진짜 맛있.
근데 멜론은 끝부분은 오이 같긴 함.
진짜?
응. 난 오이 싫어해.
오이 못 먹는 사람이 메론을 못 먹는 경우가 있대.
음, 난 둘 다 엄청 좋아해.
나는 멜론은 먹는데 오이는 안 먹어.
안 나온다.
근데 얼굴 너무 많이 나오지?
음, 너무 맛있어.
내 브이로그 이름 뭔지 아나?
브이로그 찍긴 찍었었어, 지금까지?
그러니까.
어, 안 올렸어. <laughs> 찍기는 찍었다.
그런.
참깨빵 위에 순접기 비드
아까 전에 우리가 손들어서 짚었던 거랑 재지원 거랑 합친 거 한 개랑 선우 거 한 개랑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소스. 어? 치, 피클 양파까지.
선생님이 우리가 우리가 춤추고 있는데 선생님이 조용히 하라고 해서 이렇게.